안녕하세요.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. 이번 시간에는요, 돈 버는 절세, 양도소득세 폭탄으로 테러를 차단한다 편이 되겠습니다. 부동산 안정화 정, 정책으로, 대책으로 스물두 번째 그 부동산 대책이 칠월 십일 오전 중에 확정될 예정입니다. 그 내용을 미리 살펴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는데요. 양도세 개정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. 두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보유기간별 세율을 좀 인상했다는 거죠. 일 년 미만 같은 경우는 그 세율을 좀 아, 많이 높였고요. 일 년 이상에서 이 년 미만도 마찬가지로 높인다는 내용입니다. 두 번째는요, 그 조정대상 지역 내에 이 주택이거나 삼 주택 이상인 경우에 중과세율을요, 현행 기본세율 플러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였는데 그걸 좀 더, 조금 더 올리겠다는 내용이죠. 보유기간별 세율 한번 볼까요? 그 주택 같은 경우에는요, 일 년 미만인 경우에는 현행 오십 퍼센트입니다. 양도소득세는요, 단일세율이죠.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인 경우는 사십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이것을요, 일 년 미만은 뭐 육십 퍼센트입니다. 그 다음에 일 년에서 이 년 미만은 오십 퍼센트입니다. 육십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요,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까지 합하면 육십육 퍼센트라는 것이고요. 오십 퍼센트라는 것은 오십오 퍼센트라는 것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일 년 미만에 일억 원의 차익이 생겼다면요, 육십, 그 육천육백만 원을 뱉어내야 된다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년 미만에 판다 할지라도 오천오백만 원, 일억 원의 양도차익 중에서 오천오백만 원은 세금으로 토해낸다는 거예요. 토해내야만 된다는 것이죠. 양도세 중과세율은 예측한 대로요. 그 일 세대 이 주택인 경우 조정대상 지역 내에 있으면은요, 그 일반 세율 플러스 십 퍼센트를 부과합니다. 기저, 지금 현재는요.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를 부과하는데요. 이것을 십 퍼센트씩 올렸습니다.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 내 이 주택인 경우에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, 그러면요, 지방소득세까지 합쳐갖고 육십팔 점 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만약에 십억 원의 그 양도차익이 생겼다. 그러면 거의 칠억 원에 육박하는 양도세를 징벌적으로 납부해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플러스 삼십 퍼센트, 칠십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. 그럼 뭐 십억 원이라면 거의 팔억 원에 육박한데요. 그 이억 원이 남았다고 좋아하실 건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에 뭐 재산세를 냈거나 기타 각종 보유세부터 시작해서 각종 비용들을 생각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날 것으로 판단합니다. 그리고요, 임대주택에 대한 혜택도 폐지할 예정일 겁니다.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혜택을 좀 줬거든요. 종부세 면제라든가 취득세, 재산세 감면이라든가 소득세, 법인세 감면이라든가 아니면 양도소득세 혜택이 좀 있었는데 이거 전부 다 폐지할 예정입니다. 단 빌라와 다가구 주택 이런 경우 임대부는 유지하고요. 아파트를 통한 임대주택은 폐지하겠다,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요, 그 임대주택 혜택 폐지는요, 소급 적용은 하지 않고 새로 시작하는 것부터 적용할 예정 같습니다. 솔루션이 있냐고요? 뭐 있죠. 주택지분 분산을 하고요. 그래서 취득가액을 상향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양도소득세는 취득가액하고 양도차익의 차익을 과세하는 거거든요. 따라서 차익이 없게 만들면 됩니다. 그래서 과거에 샀던 것이라면은요, 현재 그 취득가액을 높여갖고 증여를 한다든가 이런 방식을 통해서 취득가액을 높여서 양도차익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고요. 그 다음에 일 세대 이 주택이나 삼 주택인 경우에는요, 자녀들이나 가족들에게 분산해서 증여한 다음에 나중에 분가를 하면 모두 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종합적이고 다각적인 증여 전략을 세우는 것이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돈 버는 절세, 양도소득세 폭탄으로 테러를 차단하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, 칠월 십이일 스물두 번째 부동산 대책이 나올 예정입니다. 오늘이죠. 그 내용을 좀 다뤄봤습니다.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